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노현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이제 부천 도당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이에요. 긴급 해약된 세대로 오늘 바로 영상 촬영을 나왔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 넓은 평수를 자랑하며 방 3개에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한 층에 한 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서 조용하고 이제 쾌적하게 그리고 프라이빗하게 거주하실 수가 있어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있고요. 도당동권이어서 주위 학세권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내부 영상 보도록 할게요. 내집장만TV 출발! 자, 먼저 현관 전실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정면에 보이면요, 흰색 프레임으로 된 깔끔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고요. 중문 설치 이쁘게 잘 돼 있어요. 중문 열고 현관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센서 등으로 돼 있고 바로 불 켜져 있습니다. 오른쪽 화이트 색감의 고급스럽게 시공된 신발장이고요. 바닥 띄움 시공 잘 돼 있습니다. 신발 보관하기 용이하고요. 중문 바로 옆에는 이런 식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있고요. 그리고 용모 단정이 됐는지 거울로 확인 한번 더 할 수 있고요. 자, 전체적인 거실 모습이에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큰 개방감을 자랑해요. 거실과 주방 대면형 구조로 진짜 너무 크게 잘 나왔어요. 정면에 이제 거실이고요. 왼쪽에 MD 시공 후 필름 마감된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아트월과 소파월 사이 5m 정도 되는 간격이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 시공돼 있어요. 전체적으로 화사하고 호불호 없는 깔끔한 화이트 톤의 집이에요. 위에는 이제 우물천장 시공 없이요. 메인 등 설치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이쪽 이제 주방 전체적인 전경 모습이에요. 11자형 구조로 돼 있고요. 오른쪽 이제 벽체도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마찬가지로 MD 시공돼 있는 상태에서 필름 시공돼 있고요. 진한 우드톤 컬러의 펜바보드 고급스럽게 시공돼 있습니다. 냉장고 2대짜리 충분하고요. 정면에 환기창 크게 잘 나 있어서 우리 주부님들 좋아할 것 같아요. 오른쪽에는 3구형 가스레인지 시공돼 있습니다. 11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바로 앞에는 이제 이렇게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싱크대 앞쪽에다가 밑에 보시면 콘센트가 보이는데요. 긴 식탁 놓으셔가지고 4인용이든 6인용 식탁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베란다가 하나 있어요. 이쪽 같은 경우 이제 보조 주방 겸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넓은 크기의 문 시공된 거 볼 수가 있어요. 이쪽 안쪽으로 수전도 설치되어 있어서 이쪽에다 세탁기를 놓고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오른쪽에도 보시면 콘센트 하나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이쪽에다 김치냉장고 같은 경우 놓으셔도 공간 활용이 굉장히 효율성 있게 잘 될 것 같아요. 자, 거실과 주방 전체적인 모습 확인했고요. 이제 정면에 보이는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쪽 안방이에요. 안방 사이즈 넓고 크게 잘 나왔고요. 12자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어요. 왼쪽과 오른쪽 창에서 들어오는 채광 굉장히 좋고요. 통풍 걱정 전혀 없습니다. 자, 이쪽 이제 보시면은 드레스룸이나 파우더룸으로 활용 가능한 공간이에요. 왼쪽에 보시면 이쪽에다 시스템장을 짜셔도 되시고요. 안쪽에 시스템장 따로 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콘센트 있는 위치에서 딱 절반으로 하셔가지고 파우더룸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화장대 같은 거 설치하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안에 이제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인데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안방 욕실에 욕조가 들어가 있으니까 사이즈는 뭐 엄청 크게 잘 나온 거고요. 왼쪽부터 변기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시공까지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거울로 된 수납장 같은 경우에도 크게 잘 나와서 공간 활용이 굉장히 용이할 것 같아요. 욕조가 있는 집이고요. 자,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 바로 옆에 있는 방이고요. 이쪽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 자녀방으로 쓰기에 충분한 사이즈고요. 앞에 창문 시공 잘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깔끔한 화이트 톤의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 사용되어 있고요. 자녀방으로 추천드릴게요. 자, 마지막 이제 세 번째 방이에요. 이쪽 세 번째 방은 두 번째 방보다 더 넓어요. 더 넓어서 개인 작업 공간이나 자녀방, 그리고 서재 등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안방 개념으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창문 크게 나 있고요. 정면에 보시면 이쪽에다가 시스템장 같은 거 짜셔가지고 큰 자녀가 있으신 분들한테도 쓰기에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방 3개가 전부 다 떨어진 구조여서 가족 간의 사생활도 보장받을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 집 메인 욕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쪽 메인 욕실이에요. 왼쪽서부터 변기 세면대 있고요. 이제 끝쪽에 이제 은색으로 된 니켈 컬러의 해바라기 수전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젠다이 시공돼 있고요. 그리고 거울로 된 수납장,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잘 돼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린 집 부천 도당동에 위치한 이제 신축 아파트였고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긴급 해약된 세대로 가격도 저렴한 가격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아파트이지만은 3억 후반대에 지금 만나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상담 번호로 편하게 문의 주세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내집장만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